음, 저는 미래요. 어? 미래로 가서 제가 누구를 만났는지, 제가 결혼은 했는지, 애를 낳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그런 거 한번 보고 싶네요.
그럼 만약에 더 먼 미래로 가면 그 아이가 또 아이를 낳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럼 손주가 되는 거잖아요. 그 손주 보시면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
손주요?
네.
아, 완전 귀엽겠죠? 제가 완전 깨물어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제가 사진 잘 찍었나 확인하고 제가 완전 좋은 친구가 돼줄 거예요.
완전 좋은 친구셨어요?
근데 할머니 연세가 진짜 일흔일곱 맞으세요? 진짜 그래 안 보이십니다.
그래요? 나 좀 괜찮아 보여요?
예, 엄청요. 아, 그리고 우리 할머니랑도 좀 닮았습니다. 아, 어찌도 할머니처럼만 예쁘게 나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나이가 들어서 언젠간 나도 나이가 들어서 할머니처럼 예쁘게 나이 들어. 제가 할머니처럼 예쁘게 나이 들면요, 꼭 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손자 손잡고 거닐다 바닷가에 앉아 두런두런 얘기 나눌까요? 청아, 네 나이 들면 뭐가 제일 하고 싶노?
어? 나? 내가 나이가 들어서 언젠간 나도 나이가 들어서 할아버지라는 자리에 서게 되면 손자 손잡고 거닐다 바닷가에 앉아 두런두런 얘기 나눌까요?
세월이 흐른다는 것, 시간이 흐른다는 것, 아니 우리가 늙는다는 건 아직은
할머니
만나러 왔어.
실감 안 나는
할아버지
먼 이야기.
하지만 우리도 오겠지 그날이 언젠가.
그 시절에도 지금
우리처럼 바라볼 수 있을까?
조금은 슬픈, 조금은 아쉬운 우리들의 이야기. 아이고, 손주, 우리는 이만 가보자.
아니, 벌써 가요?
아니 왜요? 일출 보실 때까지 있으신다면서요. 일출만 같이 보고 가요.
예.
아, 그러니까 일출까지만 보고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야. 나비 효과.
저 그럼 인사만 하고 가게 해주세요. 저 <laughs> 갈게요, 할아버지.
나 할아버지 같아?
야, 아니다. 아닙니다, 할아버지. 예.
아, 할아버지라고 하지 마! 진짜! 그럼 너도 친구니까 너도 이제부터 할머니 해라.
어? 그래? 그러면 뭐 영감, 우리도 이제 슬슬 움직여 볼까요?
아, 어디로 가면 되겠습니까요?
우리는 부산의 일출 명당으로 갑니다.
어, 그런 데가 있어? 어. 영덕아, 근데 우리도 나중에 할머니 할아버지 되면 막 손주들 데리고 바닷가 놀러 오고 그러겠지?
그러겠지. 근데 우린 언제 어른 되노? 진짜 어른이 되면
많은 것들이 달라져 있겠지. 많은 이야기 그때도 지금처럼 함께하고 있을까. 세월이 흐른다는 것, 시간이 흐른다는 것, 아니 우리가 늙는다는 것, 아직은
누구에게나 힘든 이야기,
시간이 많은
함께하고픈 이야기. 하지만 우리도 오겠지 그날이 언젠가. 따라왔나?
아.